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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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!
멍!
음료수 병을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. 아. <laughs> 우리 나무집에 가서 놀자. 응? <laughs> 내 포클레인 어때? 우와, 멋지다. 어? 무슨 냄새지? 아, 오리 엉덩이에 불이 붙었어.
무슨 일이지?
우리 아기 오리가 어떻게 된 거니? 너희 불장난했어?
아니요.
불로 장난치면 안 된다.
알겠어요.
할머니가 연고 가져다 줄게.
와, 오리 엉덩이에 또 불이 났어요.
불을 꺼야 해. 예, 예. 여기요. 주문하신 옥수수 알입니다.
와, 팝콘 만들어 먹을 수 있겠다.
어? 멍, 안녕하세요.
래브라도 경장님, 아기 오리의 엉덩이에 자꾸 불이 붙어요. 도와주세요.
금방 가겠습니다.
래브라도 경장님, 우리 손자 엉덩이에 자꾸만 불이 붙어요. 정말 이상해요.
너무 무서워요. <laughs>
걱정 마세요. 제가 해결해 드리죠.
여기에서 고슴도치랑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엉덩이에 불이 붙었어요.
장난감은 불이 난 것과는 상관이 없어. 내가 단서를 찾아볼게. 도베르만, 또 불이 날 수 있으니 넌 여기를 지켜.
네. 응? 아, 아기 오리야, 자, 나랑 놀자.
네.
<laughs> 포클레인, 일을 시작해볼까?
아, 수상한 점은 없는데.
아, 땅을 파자. 아, 팝콘 냄새. 응? 응? 내 엉덩이에도 불이 났잖아.
어?
어?
야!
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.
경찰한테도 불이 붙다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죠?
개굴, 혹시 유령이 한 짓일까요?
아, 무서워요. 전 이사 갈래요.
진정하세요. 불이 난 일에는 모두 공통점이 있어요. 모두 이 자리에 앉았다는 거예요. 여기에 원인이 있어요. 어, 빛? 너 불이 난 이유를 알겠어요.
네? 뭔가요?
바로 저 음료수 병이에요. 이 병은 돋보기처럼 햇빛을 한 군데에 집중시켜서 점점 뜨겁게 만들어요. 그래서 이 자리에 앉으면 불이 났던 거죠.
아, 그런 거군요.
너무 위험하네요. 얼른 병을 치워야겠어요.
도베르만!
나 좀 소질 있잖아.
조심해!
어, 누가 병을 버리는 거지요?
아, 맛있다. 어, 다 마셨네.
너, 자, 어? 이런 불이야! 위험해!
어? 아, 아, 불이야! 살려주세요!
아이들이 위에 있어요. 얼른요! 도베르만!
래브라도 경장님!
걱정 마, 도와주러 왔어.
경장님, 얼른요!
나무집이랑 엉덩이에 불이 붙은 건 음료수 병을 함부로 버려서 그런 거야. 앞으로 조심하렴.
네, 저희가 잘못했어요. 오리야, 미안해. 아, 사실 저도 병을 함부로 버린 적이 있어요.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.
저희도요.
<laughs>
안전교실 시작합니다.
친구들, 절대로 음료수 병을 함부로 버리면 안 돼요. 햇빛이 병을 비추게 되면 빛이 한 곳에 모여서 높은 온도로 올라가게 되고 그로 인해 불이 날 수 있답니다. 모두 기억했나요?
응.